안녕하세요. 드림 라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최신 무기체계와 기술을 쉽고 흥미롭게 풀어드리는 진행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형 K-로켓 230mm 로켓탄, 즉 K-로켓 230mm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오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먼저 K-로켓 230mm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해 K-로켓 230mm는 기존 230mm 계열 다연장 로켓탄의 차세대형으로 유도장치와 모듈형 탄두를 갖춘 정밀 타격용 로켓입니다. 외형은 전통적 230mm 로켓과 유사하지만 내부에는 GPS, INS 기반의 유도 시스템과 보정용 센서가 들어가 있어 정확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많은 탄을 퍼붓는 방식에서 벗어나 적의 중요 표적을 적은 탄수로 정밀하게 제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원을 간단히 짚어볼게요. 구경은 230mm 계열, 사거리는 탄종에 따라 다양하지만 대체로 유도형 기준으로 약 40에서 80km 수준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탄두는 고폭, 집속형, 관통형 등 임무에 맞게 교체 가능한 모듈형이며 CEP 즉 명중 오차는 유도형 기준 수십 미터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사 플랫폼은 기존 K239 천무 계열의 8X8 발사 차량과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기존 체계와의 통합 운용이 용이합니다. 그럼 설계 철학과 전술적 이점을 이야기해볼게요. K-로켓은 정밀성과 유연성을 핵심으로 합니다. 대량 포격으로 민간 피해와 탄약 낭비를 초래하던 기존 전술 대신 정밀 유도로 목표를 최소한의 자원으로 제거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죠. 예를 들어 적의 이동식 발사대나 레이더, 지휘소 같은 고가치 목표를 몇 발로 제거할 수 있다면 전장의 판도가 빠르게 바뀔 수 있습니다. 또한 탄두를 임무에 맞춰 교체하면 하나의 플랫폼으로 다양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병력 물자의 운용 효율이 좋아집니다. 운용면에서는 발사 통제 시스템과 연동의 사격-이동, shoot-and-scoot, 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발사 후 즉시 이동해 적의 반격으로부터 생존성을 높이는 것이 현대 포병의 핵심이니까요. 다만 정밀유도 장비는 전자전 교란 환경에서 성능 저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는 관성항법, INS과 소프트웨어 보안, 전자파 방지 대책이 중요합니다. 비교를 해보면 기존의 무유도 230mm 로켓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대량 살포에 유리했지만 정확도가 낮았습니다.
반면 K-로켓 230mm는 한 발당 비용이 올라가더라도 표적당 필요한 탄수는 줄어드는 trade-off가 있습니다. 즉 단가가 높지만 전체 임무 비용과 효과를 따져보면 효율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가격 얘기를 하겠습니다. 가격은 공개된 공식 수치가 없고 제조사 계약 내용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다만 유사한 정밀 유도 로켓 계열과 공개된 방위 계약 자료를 바탕으로 추정하자면 발사 차량을 포함한 체계 도입비는 수십억 원대가 될 수 있습니다. 개별 유도 로켓의 단가는 비교적 큰 폭으로 차이가 나지만 정밀 유도 장비와 탄두를 포함하면 한 발당 대략 미화 10만 달러에서 40만 달러 내외, 경우에 따라 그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탄두 종류, 생산 규모, 수출 수입 규제, 계약 조건 등에 따라 변동이 크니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실전에서의 활용 시나리오도 짚어볼게요. 방어적 관점에서는 적의 이동식 탄도탄 발사대나 레이더, 지휘통제 시설을 정밀 타격해 전력 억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격적 관점에서는 적 보급로와 집결지, 야간의 중요 시설 등을 정밀 타격해 적의 전투 지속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죠. 억제력 측면에서는 K-로켓 같은 정밀 장비의 존재 자체가 상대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단점을 정리하면 장점은 높은 정밀도, 모듈형 탄두에 따른 임무 유연성, 기존 플랫폼과의 호환성 등입니다. 단점으로는 유도 장비로 인한 단가 상승, 전자전 환경에서의 취약성, 그리고 집속탄 등 특정 탄두의 국제 규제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실전 배치 결정은 비용 효율성, 법적 윤리적 고려, 전장 환경에 대한 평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은 공개된 자료와 유사 무기체계의 공개 정보, 그리고 전문가 분석을 바탕으로 한 설명과 추정입니다. 구체적 설계 상세나 실물 성능, 계약 가격 등은 공식 발표 자료를 참고하시길 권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무기체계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이상 Dream Ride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